어서 오세요 여러분, Car MVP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의 새로운 걸작 2025 현대 파워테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디자인, 실내 구성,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을 철저히 분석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5 현대 파워테의 외관은 한눈에 봐도 미래지향적인 감각이 돋보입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새로운 패밀리룩이 적용되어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은 더욱 커지고 LED 헤드램프와 주간 주행등이 그릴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측면은 낮고 길게 뻗은 roofline과 굵직한 캐릭터 라인으로 역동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20인치 알로이 휠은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후면부 역시 수평형 full LED tail lamp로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며 스포티한 리어 디퓨저가 스포티함을 한층 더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5 현대 파워테는 기술과 편안함의 절묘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운전석은 비행기 조종석을 연상시키는 커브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으며 12.3인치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져 몰입감 있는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간결하면서도 기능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자식 변속 버튼이 탑재되어 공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는 안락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하며 64색 ambient light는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탑승자 모두에게 만족감을 줍니다. 뒷좌석은 성인 3명이 넉넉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과 함께 열선 및 통풍 시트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도 부담이 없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더 놀라운 점들이 많습니다. 2025 현대 파워테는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옵션으로 제공하며 최고 출력은 290마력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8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러운 주행과 빠른 가속이 인상적이며 연비 또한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주행 감각은 민첩하면서도 안정감이 뛰어나며 서스펜션 세팅도 세련되어 일상 주행과 고속 주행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전자식 AWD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은 다양한 노면 상황에서도 뛰어난 접지력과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현대 스마트센스 3.0 기술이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 보조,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의 첨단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2025 현대 파워테의 시작 가격은 약 4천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이며 하이브리드와 풀옵션 모델은 5,500만 원대까지 형성될 예정입니다. 이 가격대는 동급 경쟁 모델들에 비해 상당히 경쟁력 있으며 제공되는 기술력과 프리미엄 요소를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5 현대 파워테에 대한 자세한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구성, 강력한 퍼포먼스와 첨단 기술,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현대차의 기술력이 응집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Car MVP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